안녕하세요, 별꽃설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아주 좋은 데서 샀어요. 다이소. 그래서 제가 갖고 싶은 거 다 샀어요. 개대박이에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짠, 여기. 제가 3개밖에 안 샀어요. 소소하죠. 그냥 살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샀습니다. 대박이죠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거 오늘 갖고 싶었는데 좀 달라요. 좀 다른 사람들 거랑. 어디 거? 레노님 같이 있어요. <laughs> 아, 이제 갖고 싶었는데. 우와, 신기하다, 근데 이거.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. 이건 진짜 별로. 이거 갖고 싶었는데. 이거 팔았어.
약통.
약통. 아까 다른 거랑 좀 다르네요. 이건 메디스 케이스. 이거는 이것도 갖고 싶었어요. 다 갖고 싶었어요. 다 팔던 운 좋았던 것 같아요. 아침,
도와드릴까요?
저녁. 아, 아침 안 된다 이거. 아침, 점심, 저녁. 이거 한번 해봐.
네. 잠시만요. 이걸 좀, 아, 여기죠. 왜 안 돼, 지금? 불량인가? 이거 바꿔야지 않나? 잠시만, 다른 거는 볼게요. 아, 됐다.
오.
손톱이 아파요. <laughs> 또 안 되네요. 여기 파란 색깔. 죄송합니다.
아이고, 제가 여기 열었어요. 이렇게 열었어요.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또 안 된다. 오, 될 것 같은데. 아까 됐어요. 아까 될 것 같은데.
됐다.
나.
조금, 조금. 어씨, 네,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. 오, 네. 드디어 샀어요.
이거 없다.
이제
이거 귀엽네요. 분리되네.
세 칸이야, 세 칸, 이건. 이거 어제 갖고 싶었는데 진짜 왜 팔았어? 이거. 대박이다. 와, 진짜. 그럼 이상 별꽃이었습니다.
나 할게.
해, 해.